혹시 또 스폰 부족, 고니 누나 어서오고. 이 형 뭐 하나 가봐야 되겠다.
너 뭔데?
뭐 이 송탄인가 영탄인가 하는 자식아.
뭔데 들어왔는데 여기?
아, 왕 따라서 들어왔다.
뭔데?
인생이 막막하네.
어?
야, 성균이 요새 잘한다.
<laughs>
이킬도 하고.
뭐 이킬도 하고 잘한다 야.
진짜 올킬각이었는데 아쉽다.
그러니까.
어.
야, 황제.
안녕하세요.
오늘 로또 터졌네.
야, 황제가 우리 방에 어쩐 일이야.
어? 이거 로또 사러 가야겠다.
홍구야 반갑다.
경민아,
어쩐 일이야.
아,
<clears throat>
뭐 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냥 가지고
꽝 대신 닭이라고 닭 잡으려고요, 오늘.
홍구 뭐 두드려 맞으러 왔어?
어? 스폰 가졌다고?
이것만 기다려.
몇 판 했는데?
이거 이기면은 게임 끝나거든.
한 세 판 했는데 다 진 것 같은데?
꽝 대신 닭이라고 오늘 닭 잡으려고요.
개인전 한 판 하고, 핑거리가 한 판, 팀배 한 판 했는데.
어? <laughs>
그랬구만.
꽝 대신 닭이라고 닭
그래, 그래.
경민이 어쩌냐 요즘에.
잡으려고요? 야, 닭을 잡을 수 있을까? 근데 홍구야? <clears throat> 오늘 좀 맞아야겠다.
그냥 성현이처럼 나도 잘 나가고 싶다.
어?
홍구 오지게 두들겨 패겠습니다, 여러분들.
성현이 그냥 낮에 그냥 보니까 거의 그냥 패왕이던데?
오늘 맞는 날이다.
그건 불가능해, 경민아. 아, 우리 곰팡이님이 파이널 삼국지 남자의 게임 감사합니다.
근데
일단은 이거 이기면 끝인데, 야, 상황은 좋아요.
경민아, 너도 모바일로 내 방송 켜서 파이널 삼국지 좀 깔아줘.
추천과 지게찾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아, 진짜 공룡 추천 좀 그만 뿌려.
나쁘지 않아.
일단은 좀 손풀기 없나?
아니 이거 5만원이야 환전하는데 10만 환전을 뭐 하냐고 이 새끼야.
손풀기? 손풀기 없나요? 아하.
아니, 돈독 진짜 오지게 올랐네?
<laughs> 노로보 트리플?
야,
야, 너 노예 학식이지.
와, 왜 이렇게
졌다?
여러분들이 누가 져?
<clears throat>
오지게 째는데 이거?
토스가.
토스가 졌다고?
아니, 가르에서 노로보 트리플은 진짜 빡셀 텐데?
뭔가.
야, 우리 팀 텐션 실화냐? 파이팅 해보자. 네. 아무 말이 없어.
나 피자 먹고 있었어.
홍구야, 어서와라.
야, 이 개새끼야! 피자 아가리 들어가냐? 나도 밥 안 먹었는데 아직까지. 와, 신기 씨. 한 킬 했다고 지 할 거 다 했다고 밥 처먹고 있네.
누가 단판 200개. 오늘 날씨 봐라?
형은 막말로 이거 대회 끝나면 먹방하면서 총 땡기려고 참는 거 아니야.
노지? 잠깐만, 볼게요. 자, 한번 볼게요.
신용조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용조에 아까 어딨어? 단판 200개. 누구야? 단판 200개 누구야? 단판 200개 누구야? 닉네임 뭐라고요? 닉네임 뭐라고? 오늘 날씨 봐라. 이 씨발아, 어? 날씨를 봐? 장난질하고 있네, 스폰폰 가지고. 야, 임마. 장난하냐, 지금? 아, 진짜 이런 경우 없는 친구를 만나. 어? 와, 야, 그래, 단가는, 야, 또, 단가는 안 따지는데 이거 맞춰와야지. 이게 뭐냐, 이게, 어? 이게 뭐냐? 다음부터 장난치지 마, 별 가지고. 알았어? 야, 너네 고급 레스토랑 100원 주고 예약할래? 이 자식들이, 어? 어, 목령방 큰손이라고요? 어, 잠깐만요.
그때는 송병구 선수가 정말 너무 잘했었거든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아픈 추억을 이제 좀 보정을
야, 진짜, 그니까.
형님, 혹시
하면서
너무 높아진 거 아니야, 이거?
오늘 날씨 봐라 형님 아십니까?
선수가 전략을 깎아왔어야죠.
전략을 깎아왔을 텐데 분명히 그때 경기를 의식을 한다면 또 똑같은 그런 플레이를 하기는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오히려 허영무가 그거를 역이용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 오늘 날씨 봐라, 형님 아니냐고?
자, 일단은 빌드 자체가 상당히 중요하게 되겠는데요.
그렇죠.
이성은 선수는 일단 barrack 더블 같은 걸 아예
몰라.
신용 조회 좀요.
못합니다. 너무 개방적이기 때문에 barrack 더블 하기는 약간
어떤 사람이야?
모른대잖아!
어렵고,
아, 진짜 깜짝이야.
그렇죠.
일단은 이성은 선수는 무조건 장기전을 이끌어 나가려고 할 거고, 허영무 선수는 무난하게 장기전을 안 가려고 할 거거든요.
왜? 아, 뭐야, 스폰 들어왔는데, 신형이 확인이 안 돼?
무난하게 갈지 않아도 되는 테란이 무난하게 제2확장을 가져갔을 때 개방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맘먹고 뚫으려고, 특히나 안정호 같은 선수라면 진짜 뚫어낼 수가 있잖아요.
저기서도 한 개잖아? 저기서 건방이거나 한 개잖아. 바로 쓰레기통 들어간다. 가자. 가자. 지옥으로 들어가자. 응?
그렇죠. 예, 근데 허영무 선수가 일단은 초반에 어떤 식의 플레이를
지옥으로 들어가자. 안 되겠다, 이거는. 별 가지고 장난질하고 있네.
어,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은데,
할까, 예, 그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런
홍규야?
응, 넣었어.
식으로 정말 그 상대방의 멀티타이밍 노리는 플레이도 할 수 있고 굉장히
어이가 없네.
그냥 들어가게 하면 될
다양한 시를
야, 이 경우가 없는 새끼를 만나.
것 같은데?
어?
어떤 식으로 펼쳐봐야 될 것 같습니다.
10개?
아직까지는 좀 무난하게 경기 흘러가고 있어요.
알았어.
네, 일단 뭐 이성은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투팩토리라든지 뭐 파워 FD, 뭐 투탱크 FD 뭐 이런 식의 플레이를 펼칠 수 있고, FD dropship 뭐 이런
일단 한번 봐줄게. 10개 쐈으니까 석방비는 됐다. 알았어, 알았어. 근데 너는 스폰 안 돼. 너는 신용 쌓고 해. 알았지?
네.
것도 생각할 수 있겠고, 투팩 같은 경우는 FD가 다리가 많기 때문에 건너갈 때 피해를 보면서 건너가야 되거든요.
너를 내가 내치진 않을게. 그 대신 신용을 쌓고 해. 알았어?
그래서 이성은 선수가 일단은 초반에 진짜 뭔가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진짜 킹
특히나 지난 경기 때
그럼 혹시 뭐 스폰 해주실 분 안 계십니까?
오브 파이터 퀄리티 넣은 거는 정말 좋았다.
형태의 FD를 하지만 조금 더 짜내는 형태로 FD를 하다가 이 송병구 선수의 엇박자 two gate 타이밍에 아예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죠? 어울린다.
어, 뭐야.
져버렸거든요.
근데 이 두 선수는 솔직하게 지금 제가 경기를 다 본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은
왜? 아, 좀 억울했나?
네.
아니, 근데, 아니, 내가 형을 못 믿는 게 아니고, 아니, 지금 세상 분위기가 그래.
기대감은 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진짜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세상이잖아. 미안해. 어.
잠깐만. 몇 개 쌌냐고요? 이제 작살리 형님? 와, 11,000. 야, 봐봐. 이런 거는 그냥 뭐, 바로 하지, 이거는. 이러면 뭐, 주의할 게 있냐? 이 정도 클래스 딱, 당연히 믿고 하는 거지, 이 정도면. 박수 주세요, 여러분도 한번. 야, 신용에 거의 뭐, 신용 1등급이십니다. 신용 1등급이에요. 어?
근데 아재리그 하는데 경기는 안 보이네요.
소모시켜주다가 이러면 허영무 입장에서는 정말 좋거든요.
이런 기본 유닛 싸움을 좋아하는 게 또 허영무.
팀 배틀 구경하러 갈까요? 아, 너무 또 낮아?
예, 3마린인데 정확히 1zealot 1probe 올라가서 1zealot 1probe가 컨트롤
아이.
NPC 형이 홍튜브야?
잘하면 3marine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야, 나도 얼른 나이
테란
아니, 그 뭐냐, 내
먹고
때문에 이 zealot의 유무를 모르고
거 영상 올린 주인공이야. NPC 어딨어,
아재리그
있고요.
NPC.
형님들과
자, 초반에 압박
NPC 어딨어?
추억의 게이머 형님들과.
잘 보고 있는 거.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좀 조용히, 조용히.
바로 반응하고
NPC 형 어딨어? NPC 형 어딨어? 맞아? 와, 우리 NPC 형, 혹시 홍튜브 취직할 생각 없어? 하이라이트 편집자로 취직할 생각 없어?
와, 진짜 추억의 맵이죠.
나오나 보는 타이밍에 SCV 하나 추가시켜주는 이런 판단.
저 커리지 했을 때 러시아워 했었거든요.
아, 이 정도면은 일단은 마린들 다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홍튜브 한 명 있는데, 홍튜브 그 친구는 약간 다시 보기나 좀 큰 그림.
그러면은 이성은 선수의
컨트롤 dragoon이 숨을 쉬면서 한 방을 살짝 늦게 쏘긴 했는데, 자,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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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drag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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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on.
근데 형은 이제 하이라이트.
이거 자체가 프로토스가 이득이에요. 쉴드 채워놓고 다시 싸우면 되고, 일단
네.
하이라이트는 할만하지 않아, 형?
프로토스가 마린을 죽였기 때문에 FD는 오지도 못합니다.
와우.
FD가 못 온다는 소리는 일단은 저 FD 4 vulture도
아니, 많이는 못 줄 거고 같이 성장해 나가는 거지.
저기 위에다가 팩토리 하나 위쪽에다가 몰래 건물?
대신 유튜브 수익 다 줄게. 유튜브 수익 월 150 나올 때까지 다 줄게. 어때? 하는 만큼 가져가는 거지.
좀 실패로 돌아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clears throat> 아, 재미있을 거야.
마린을 많이 줄여줬고, 이게 확실히
뭐라고?
그 기본급에다가 유튜브 수익 줄게.
어렸을 때 성훈이 영어 싶었다고?
근데 다는 안 되고 이제 그 홍튜브랑 나눠야 돼.
아, 근데 진짜 요새 성훈이 형 뭐하냐?
홍튜브랑.
전략을 걸고 시작하는 편이거든요.
홍튜브랑 나눠야 돼.
그리고 지금 앞마당이 없는 걸 SCV도 봤기 때문에
진짜 성훈이 형 뭐해?
네.
테란 입장에선 dark templar를
아, 나와요. 지금 일주일 됐는데 10만원 넘게 나왔다는데 홍튜브한테 들어봤는데.
선수는 일단
어? 하이라이트 영상까지 올리면 더 나오겠지.
볼까?
어?
잉어형 최근 방송 한번 본다. 영화형 뭐야? 또 진루먼 쇼 하는 거야?
아, 뭘 안 준다는 거야.
아, <laughs> 진루먼 쇼 운동 1일차.
아니, 야, 그리고 지금 유튜브가 성장 중이잖아.
뭐야 이거? 마당 생겼는데?
이번에 시작했는데 일주일 만에 10만원이면 존나 많이 나온 거예요, 형님들.
잠깐만. 잠깐만 형들.
어?
어?
처음 시작했는데 유튜브.
마당이 뭐야?
참, 뭐라고?
잠깐만.
써줄 의향 있으면 한다고? 알았어.
마당? 이건 뭐야?
그 전화, 쪽지로 전화번호 좀 남겨줘, 형. 쪽지로.
이건 뭐야?
형 맞지? 몇 살이야? 우리 NPC 형?
마당이라고 써있는 거 이거 뭐야?
허누리 형님 어서오세요.
뭐야? 이건 뭐 그냥 의미 없냐?
근데 처음은 조금 힘들 거야.
마당이라고 써져 있는데?
하지만 나를 믿고 끝까지 같이 갔으면 좋겠어. 어. 내가 왜냐면 그 나팔이 월급 존나 많이 주다 진짜 파산할 뻔했거든?
아, 그냥, 그런 의미야?
어. 근데 나팔이도 나중에 줄이긴 줄였어.
헬로 잉어 한번 보자. 헬로 잉어.
나팔이도 일 잘했는데 하는 만큼 안 나왔거든.
헬로 잉어.
근데 이제는 달라.
마당으로 바뀌었네.
상황이 달라.
방송국 방문이 아니라
하는 만큼 나와. 어, 하는 만큼 나와.
언제 바뀌었어?
동생이라고? 아, 뭐야. 어. 아, 우리 NPC야. 그럼 앞으로 잘해보자.
최근 방송 어딨어?
어.
최근 방송 6월 11일 일요일 날 했네?
나파리도 일 잘했는데 그때는 내가 못했어요. 내 방송이 죽어 있었을 때라서 좀 나파리가 힘들게 했었는데
이 형 뭐하고 사는지 한번 볼까?
그 일단 지나가고 스폰해주실 형님 안 계시나요? 어. 아, 근데 진짜 성훈이 형 뭐하냐?
됐어 됐어. 괜찮은데? 멜론 이거 아니고?
<laughs>
맞나? 글쎄. 기억이 안 나.
아,
너무 옛날 거라서.
야!
아 전화가 안 된다고?
왜 별풍선이 시작했을 때와 1시간 반이 똑같냐 지금.
아침은 빨무지? 빨무 상쾌한 아침을 한번 시작해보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잉빵이들.
이야,
어?
선물 감사합니다.
우리 제니스가
와, 이 형 뭐야?
배틀그라운드 요새 엄청 많이 한다.
아, 이
진짜 많이 해.
야, 수익 올릴 거면 네 얼굴 올라간 동영상 다른 곳에 있는 거 내려달라고 해.
형 배그 보다가 방종 때린 거야, 배그 하려고? 어?
동튜블은 예로 든다.
야, 그걸 어떻게 뭐라 하냐?
어?
어? 그거 할 수도 있는 거지 뭐. 나도 제동이 형 영상 언젠가 뭐 올릴 수도 있는 거 서로서로 이해하고 하는 거.
존나 부럽다.
어, 뭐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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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강아지가 되고 싶다.
아!
그거 인방길에서 욕먹고 있어.
하지만 저는 역행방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 그래? 인방길에서 욕 먹고 있다고? 아니, 야, 씨발, 당사자가 괜찮다는데 왜 지들이
어떻게 남자라면
좋습니다.
뭐라 그래?
똑같네.
별로 안 좋아해요, 나.
웃긴 놈들이네?
남자는 똑같다.
여러분들이 더 좋아요.
남자라면 똑같은 부분이다. 이러다 방종 때린 거야?
<laughs>
에엠. 에엠.
어?
짜잔 짠 짜잔. 예? 역캠 보자고요? 뭔 역캠이에요.
아니 근데 내가 그때 유튜브 하기 전이어서 상관이 없어요. 내가 유튜브 하고 있었으면 그래도 좀 논란거리가 될 수도 있는데 내가 그때 유튜브도 안 했어.
예? 말 안 해도 볼라 그랬어요.
동튜브가 올릴 때. 그 내가 거기 들어가서 그냥 보는데 나는.
예? 말 안 해도 볼라 그랬어요.
아니 홍구 조회수 안 나오는 건 업로드가 너무 늦어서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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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괜찮은 분 한번 찾아볼까? 키스해주세요. 뽀뽀해줄 사람.
와 뭐야 저거!
그리고 동튜브 때문에 홍구연주 홍보된 건데 뭔 개소리야.
8시간 넘기면 안 돼. 근로기준법을 위반하는 거라고요?
빙빙 맛살 먹방.
형 왔다고? 가자. 어이 각이다 이거. 잠깐만 각이야.
어,
안녕하세요.
아,
맛있게 식사하셨습니까 형님?
홍규 어서 오고.
다시부터 기다렸습니다.
홍규야 여기로 와, 빙수로. 오케이. 맞네.
됐다. 됐다.
홍규. 프로리그 하자.
사람은 이렇게 라인을 잘 타야 돼요 형님들. 빨리빨리. 어? BJ 초대받고 프로리그.
JD 하나요? JD? JD 하나?
아 치야 조금 이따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먼저야. 이거 먼저. 어? 야 근데 요새 태경이 형이 거의 막 하루에 만두 개씩 터지더만.
뭐야?
그쵸?
커피 한 잔의 여유 보소.
최저 200 단판 200 기억 기억.
어, 왔어. 채널 왔어. 태경아.
오케이.
아.
누구 있어? 그 다음. 아, 뭐야, 멤버 없잖아. 누구 있냐? 아이고, 우리 백천이님 별풍선 또 100개 선물. 우리 백천이님이 별풍선 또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100개.
어?
와, 줄게. 우리 백천이가 또 별풍선 100개 선물. 100개 선물 고맙다, 우리. 까르며.
키피 졌어. 백천이야. 스타 김윤정 손대선 띵. 나오. 아, 뭐야.
아, 치에 개새끼야. 그만 말하라고.
멤버가 없네.
팀 한다고 이제. 아, 이 새끼야. 아, 저 새끼 존나 건더기 같은 새끼네. 계속 물어보네. 아, 나 안 된다고 했잖아, 이 새끼야. 아, 진짜 답답한 새끼.
어주번님 핑가이 고맙습니다. 일단 이거 그럼 끝날 때까지 기다릴게요. 일단 멤버 좀 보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아, 미안하다. 아니, 치에가 누군데? 아니, 치에 한번 보자. 치에가 어떤 친구인지 한번 보자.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내가 좀 심하게 말했던 것 같아. 미안하다.
다섯 개 팽가이 고맙습니다.
치에.
오케이.
안 돼. 너 어차피 안 됐어, 이 자식아.
대형이 형 만성을 응원할게.
너 어차피 안 됐어, 임마. 배보다 배꼽이 더 크잖아. 단판 200개인데 124개 쌌잖아. 배보다 배꼽이 더 크잖아. 어?
자,
디디디딘
너 어차피 안 됐어.
SCV 서치 끌고 있는 김재훈 선수.
디디디딘.
나는야라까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SCV 끊었고요.
사랑해요.
아니, 124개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스폰 안 됐다고,
아, 그래요? 아, 용형님
품절 기다리지 마라.
신용이.
감사합니다.
안 되겠다.
오케이, 가자.
쳐내겠습니다. 이제 쳐내겠습니다.
자, 김성현 선수.
10, 9, 8,
진짜 너무 많이 때린다.
홍구야
7,
쓰레기 새끼.
택신한테 알파고도 섭외해달라 그래.
6, 5, 4, 3, 2, 1, 0, 땡.
<laughs>
One fac armory?
PJ 어서와라.
실수하세?
홍대 어서와라.
새끼가.
One fac armory는 뭐냐? 와, Dark Templar 생각한가? 아, Dark Templar를 의심하고 있네.
바로 블랙 때려주세요, 그냥. 아, 이 새끼들이 진짜.
Templar를, 이거는 Dark Templar다라고 지금 완전히 거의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90%.
홍판사님 입장하십니다.
고맙다, 고트야.
One fac armory. 보통 뭐 two fac 엠베아 해도 되거든요. One fac armory.
아니, 3대3 하자고 하셨어.
아, 30분 절대 안 가. 15분이면 끝나요. 아! 아! 아!
룡아 어서와라.
아.
치에 200개 암홍모트.
아, 아카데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줄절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풍만 보고 사랑 안 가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한 번만 어떻게 용서 안 될까요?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진짜, 아니, 형님, 제가 사기당한 것만 해도 진짜 중고차 한 대값 뽑았어요. 형님, 진짜 죄송합니다. 아, 형님, 제가 진짜 믿어야 되는데. 아, 제가 너무 속고만 살아서 진짜, 아, 너무 불쌍하다 그냥 생각하시고 한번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불쌍하다 생각하시고 한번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우리 치혜 형님 죄송합니다. 아, 우리 치혜 형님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 치혜 형님 저한테 쓴소리 한번 해주세요.
야, 스캔 범위가 어느 정도 되지?
진짜. 아, 죄송합니다, 형님.
이거 보이냐?
아, 죄송합니다, 형님. 저한테 쓴소리 한번 해주세요, 치혜 형님.
아, 보이냐 이거?
아, 죄송합니다.
뜨드드든 뜨드드드드드든 뚜두두두 뚜뚜뚜 딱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쓴소리 달게 받겠습니다. 쓴소리 달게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알아. 어,
아, 쓰네.
피곤하네. 알아. 뭔 소리야? 미안해. 아, 지구형이 오라고 했다고? 안 돼, 오늘은. 지금 안 됩니다, 여러분들. 게임해야 돼요, 지금. 뜨드든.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에 갈게요. 죄송합니다. 태진님 어서오세요. 람보 형님 어서오세요, 람보 형님.
아니, 팀 배틀 잡혀가지고요, 형님. 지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치혜 형님.
아니, 여자 두 명 섭외했다며, 아까. 뭐야. 뜨뜨뜨뜨. 아, 철구만 부른 거예요? 그러면? 여자 없이? 있다면 괜찮아요. 아, 그냥 툭 던진 거겠지. 그거 가지고 뭘 오라 말아야.
캐리어인데? 리버 캐리어?
그거 안 돼, 지금. 지금 이미 멤버 다 모아놔가지고 안 됩니다.
멤버 다 모아져 있었네.
아, 근데 김성현 진짜 잘한다.
야, 그럼 나도 포함돼 있었던 거야, 설마?
빈틈이 없다.
아까부터?
맞죠? 느껴지죠, 여러분들? 압박이면 압박, 뭐 SCV 찍는 거면 찍는 거, 발전이면 발전, 유닛 움직임, 군더더기가 없네, 지금까지.
형, 나 몇 개 쓴지 알려줘. 개수 맞출게. 곱하기지야?
너무 잘한다.
오케이.
얘를 어떻게 이기냐?
아이, 내가 낄 때 껴야지. 오, 야, 500, 뭐야! 야,
택신!
너 걔네.
택신!
걔네. 야, 걔구나.
택신!
걔 누구지, 얘?
나는 야라까님 별풍선 77개 감사합니다.
너 걔 누구지?
라카 형님 77개 감사합니다.
걔.
도제 끝났는데 어떻게 하지?
택시는 사랑입니다.
아, 걔 누구지, 걔?
결승전 하자고? 아, 그러면 나 버려야지. 아, 어쩔 수 없다.
재광이 누구지?
이건 어쩔 수 없네요. 이것도 끝나긴 끝났는데,
아, 쟤 서울대 맞아요. 서울대 어떻는데.
아니, 이것도 끝나긴 끝났어.
서울대예요. 자칭 서울대라고 한 놈인데, 닉네임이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사람이면 해야지. 팩토리 늘린다. 타이밍이다, 형. 끝났네? 5분 아니면 끝나네? 아, 근데 뭐 바로 할 수 있는 사람이면 해야지. 팩토리 늘려버리네.
아니, 재광이라고 해가지고 알아.
캐리어 보고 바로 타이밍하네.
이름 알아, 재광이.
이영호 타이밍.
야! 말했으니까 빨리 써. 313개 써라. 안 쓰면 너 그냥 블랙 때릴게.
포컴만 안 지으면 돼. 아, 지랄하지 마라.
313개 안 쓰면 너 블랙 때릴게.
캐리어 보고 바로 타이밍하면 끝나는데. 포컴 짓는 그런 불상사만 일으키지 마라, 진짜 성현아. 아, 왜 그래? 영호 같이 해야지. 영호, 너 영호 따라하는 애잖아.
빨리 써라.
점중이 이빨 따로 놓고 먼저 진행할까요? 그것도 괜찮죠, 형님?
뜨든.
끝났다. 아니, 끝났다, 형들. 타이밍이야, 이거. 이영호 타이밍.
제라틀님 어서오세요.
끝났다니까? 이영호 타이밍이잖아, 지금. 포컴 안 짓는다. 아, 포컴 지으면 내 고추 따놓게.
몽이 어서와라.
이거 캐리어 보고 김성현도 잘하는 애라서. 캐리어 보고 포컴 짓는 또 테란이 어딨어. 바로 지금 이 상황에서는 바로 타이밍 잡아버리지. 끝났다니까? 아니, 5분 안에 끝난다고. 2업 타이밍이라고, 이거. 딱 5분 걸려. probe 다 쓸렸어. 이거 끝났어.
몽이 어서와라.
재훈이 형 뭐 응원해야 되는데 좀 어쩔 수 없어.
<clears throat>
왜 지었지?
왜? 몽이 어쩐 일이야?
잘 못하는 애네.
스폰 선풍도 가능하냐고?
에이,
어? 아, 선풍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면 수수료비가 더 들어요, 수수료비가. 어?
알 사람이 왜 이렇게 없냐? 아, 쌤이 어서와라.
딴딴.
아, 용아, 하태기 블랙 플라했다. 나가 그냥! 이씨. 지가 풀라말라야.
<laughs>
지가 무슨 풀라말라야? 네네네. 지역이 있다고? 아, 저기 너무 오래 기다린다, 근데. 그죠? 호성킹 있어? 하잖아. 아, 그냥 빨리 할게, 일단. 지금 너무 오래 기다려서 저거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저기 좀 사람 빼가는 것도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갈게요.
특히나 또 테란이 선택할 수 있는 맵들이 다양하다라는 것들을 또 보여주는 모습이잖아.
아, 태경이 어서 와라.
그냥 너무 많이 나옵니다. 바로 막으면서 경기 GG!
GG.
이성은이 마무리를 지으면서 오늘.
오, 샀대 채널로.
또 누구 있어? MC1 깰게요. 윤중이 그냥 버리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다.
홍구가 오도록 해야지. 내가 가는 건 좀 오바지. 빡세, 빡세.
뭐야.
인생은 타이밍이야!
저거 목이 가면인데?
아, 준비됐습니다. <laughs> 준비됐.
<laughs> 누구 있어, 이제? 누구 있죠? 데데데데덴 데. 일정이 하자. 일정이 있네.
제가 봤을 때.
와, 왁구 봐라, 저거 진짜 불편하다.
아, 우리 태경이 형.
와, 뭐야, 저거. 와, 뭐야, 실화야?
와, 저 왁구 진짜 알코올에 취해 있는 저 왁구 봐라.
아, 예. 좋습니다, 형님.
와, 경악이다, 경악이야. 와.
와, 이렇게 멤버 짜겠습니다.
와. 나랑 똑같아요, 거의.
이렇게 갈게요.
어울려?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평타치 아니에요?
어, 누구 있지? 봉군. 지역 일장 봉군, 홍규, 태경, 제동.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야, 뭐야, 저기 끝났어? 늦었네요.
아,
맵은, 아, 맵 뭐하지? 아, 맵 뭐할까?
형님 디스코드 초대하면 되나요?
띠디딘.
막내가 하겠습니다.
프로리그입니다.
프로리그네요.
아, 프로리그에 이거. 초대해줘, 홍규야. 초대해줘. 아, 맵 뭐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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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목룡 잡으면 200개라고요? 알겠습니다, 치혜 형님. 여보세요?
Hi.
아, 안녕하세요.
Hello?
Hi. 야, 어떻게 할까?
아,
일단 엔트리 짜자. 불통, 서키, 제이드.
톰, 서킷 제이드. 저쪽은 1, 1, 1.